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7월 첫 번째 날 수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29장 1절에서 9절까지입니다. 이사야서 27장 1절에서 9절까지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르워야단 곧 꾸불꾸불한 뱀 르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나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니라. 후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들 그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심과 같았겠으며 백성이 죽임을 당하였던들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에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얻으며 그의 죄 없이 함을 받을 결과는 이로 말미암나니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돌을 부서진 횃돌같이 하며 아세라와 태양상이 다시 서지 못하게 함에 있는 것이라. 우리는 이미 이사야서 5장에서 포도원에 관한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사야서 5장 1, 2절에 보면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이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 포도를 맺었도다. 하나님께서 포도원 지기가 되셔서 포도원을 가꾸시고 또 최고의 포도나무를 심었건만 그리고 온갖 정성을 다했건만 그 포도나무는 좋은 포도를 맺지 못하고 들 포도를 맺게 되었다 라는 말씀을 우리가 읽었죠.
이 포도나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배반했고 자신이 원하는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징계하셨죠. 그들의 죄는 자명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우상을 세워 숭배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았고 세상의 법에 따라 살았습니다. 이웃을 돌보지 않았고 자기의 욕심만을 챙겼습니다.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징계의 방법은 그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때로 작은 징계로, 때로는 선지자의 목소리로 그들의 잘못을 지적했고 그들을 징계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날, 그들이 의지하던 이방 민족들을 일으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앗수르, 바벨론, 또 가까이 있는 시리아, 에돔, 모압, 암몬, 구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견책하셨습니다. 그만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포기할 만도 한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날을 약속하십니다. 1절에 보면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르워야단을 곧 꾸불꾸불한 뱀 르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그날에 징계의 날이 아니고 구원의 날에 여호와께서 세상의 강한 나라들을 멸망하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회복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2절에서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들포도를 맺고 포도원에 하나님께서 다시 포도원지기가 되셔서 또 물을 주시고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도 포도나무를 해치지 못하도록 돌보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포도원의 노래를 다시 들으면서 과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다시 한번 묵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정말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신 분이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자신을 포도원지기라고 말씀하십니다. 포도원의 나무를 가꾸고 돌보고 수고하고 좋은 포도가 맺도록 하는 그분이 바로 포도원지기죠. 그래서 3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반면에 포도 장사가 있습니다. 같은 포도 열매를 가지고 일을 하지만 포도 장사의 목적은 포도나무를 돌보는 것이 아니라 그 열매를 팔아서 이윤을 챙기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도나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포도 상품 가치가 떨어지면 그 포도를 그냥 버립니다. 대신에 포도의 상품 가치를 내기 위하여 포도를 포장하고 파는 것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포도를 생명으로 보지 않고 이윤을 창출하는 수단으로만 봅니다. 그렇지만 포도원 지기는 포도나무의 건강과 생명에 관심이 있습니다. 포도나무가 잘 자라고 많은 열매를 맺도록 밤낮으로 수고하죠. 혹시 포도나무가 시들거나 약해지면 더욱 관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정성껏 돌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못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포도원지기의 마음 때문입니다. 성경을 인간의 역사로 보면 하나님을 배반한 가인의 이야기, 왕을 배신한 백성의 이야기, 나라를 팔아버린 민족의 이야기, 고향을 떠나버린 실향민의 이야기, 부모를 저버린 고아의 이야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길을 잃어버린 양을 찾는 목자의 이야기, 죄의 포로가 된 백성을 구출하시는 왕의 이야기, 아버지를 버리고 떠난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이야기, 고아가 되어버린 자식을 찾아 나선 어머니의 이야기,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보호하심을 받고 인도하심을 받고 또 필요할 때 공급하심을 받고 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이시죠. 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징계의 형벌보다 용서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8절에 보면 그렇지 않다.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포로로 보내셔서 적절히 견책하셨고 거센 폭풍이 불 때에 거기에 좀 더 거센 바람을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쫓아내셨을 뿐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중동의 사막지대에 있는 동풍은 곡식과 많은 열매들을 망가뜨리는 힘이 있을 정도로 무서운, 아주 대단히 무서운 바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징계는 이런 자연 동풍에 약간의 거센 바람을 더한 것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가만두어도 동풍에 모든 것을 날려버릴 가능성이 있을 때에 조금 더 센 바람으로 징계하셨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폭풍으로 잃은 것에서 동풍으로 잃은 것을 빼면 실제로 하나님께서 징계하신 것은 얼마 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견책하셨을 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악을 징계하시지만 멸망을 목적으로 가혹하게 징계하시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징계로 인해서 멸절하지 않도록 적절하게 견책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아프지만 죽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열어두십니다. 그리고 용서하실 준비를 하고 기다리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모른다면 이런 징계 속에 두려움과 절망으로 쓰러져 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징계하시지만 이런 하나님의 사랑, 용서의 마음이 있음을 알게 하심으로 그 징계를 이겨낼 수 있도록, 인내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는 것입니다.
현재의 상황이 힘들고 어려워도 인내하며 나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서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하나님의 마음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용서입니다. 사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정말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이방 신들을 가져와서 하나님의 그 성전에 세우는 엄청난 죄를 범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징계하시되 멸망하시는 것이 아니고 회개하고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시고 기다리시고 인내하시고 그리고 또 사랑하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는 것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 당신의 자녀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다. 그리고 생명의 길, 진리의 길로 끝까지 이끄시고 인도하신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는 것은 이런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포도원 지기시고 나는 그분의 포도나무라는 것을 알고 감사하고 있나요? 징계의 형벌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경험해 보았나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포도원의 노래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묵상해 보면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있는지, 나의 상황을 어떻게 인내하고 있는지 한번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생명의 길, 진리의 길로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지만 때로 나의 욕심과 죄로 인해 하나님의 길에서 떠났던 시간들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때로 하나님의 징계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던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포도원 지기가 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포기할 만한데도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포로가 되었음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때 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징계의 용서가 늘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인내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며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